코너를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아, 비대면 시대 건강한 시니어를 위한 고급 정보인데 오늘이 아쉽게도 마지막 시간이네요.
아, 그러네요. 너무나
네.
네.
아쉽습니다. 자, 오늘 만나볼 분요, 바로 시니어분들이신데요. 아, 시니어분들의 건강 척도의 기준을 삼는 것이 바로 우리 주변 분들의 이야기를 통해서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헉, 세희는 허리가 아프대,
네.
음.
신조는 약을 먹는데, 이처럼 주변 분들의 아프다는 이야기를 종종 듣곤 하시죠.
<laughs> 네.
그럴 때마다 헉, 혹시나 나도 하는 그런 걱정, 우울함 이제는 떨쳐버리셔도 됩니다. 건강의 비결을 여러분께 알려드릴 건강의 신, 건강의 산 증인을 만나고 왔거든요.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여러분은 지금 건강한 시니어들이 테니스를 치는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이 중 오늘의 주인공이 있는 걸까요? 테니스장에서도 꽤나 유명한 인사라고 하는데요.
저 연세에 테니스 치는 거 보면 대단합니다.
눈비 오지 않는 한은 매일 나와서 테니스 게임 하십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테니스장을 찾는 자타공인 시니어 테니스광의 소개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육십 년 동안 테니스를 하고 있는 안효영입니다.
제가 살아온 나날보다 더 오랜 시간 테니스를 즐겨왔다는 테니스광. 육십 년 세월에도 늙슬지 않는 실력을 보여주는데요. 자, 이제 가장 흥미진진한 대목입니다. 아, 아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제가 지금 눈으로 보고도 믿기지 못할 광경이 펼쳐졌는데요.
네.
야, 테니스 실력이 상당하십니다.
네.
아, 한 육십 년 정도 치셨다고 하니까 한 열 살 때부터 치셨으면 한 일흔 살 정도 되셨나 보죠?
글쎄, 나이를 밝혀야 될런지 모르겠네.
아, 그럼 제가 잠깐 좀 맞춰보겠습니다. 제가 잘 맞추거든요.
네.
아버님 연세 한 일흔 살보다 조금 더 나가실 것 같으니까 한 여든다섯 정도?
내가 지금 내 나이가 아흔네 살이야. 아흔네 살.
예?
이야, 정정하시네요.
뭐라고요? 아흔넷이라고요? 네, 농담도 잘하셔. 받아칠 새도 없이 당당히 증거를 보여주는 주인공. 빠른 이십팔 년생 만 구십이 세.
이야,
야, 우리 어르신 테니스 치는 모습을 보니까 진짜로 나이를 가늠하지 못할 정도로 정정하시고 잘 치시는데요.
그러세요?
예, 언제부터 치셨습니까?
한 삼십 대 후반부터 그때는 소프트, 정구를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옆에서 보니까 아주 재미도 있고 저걸 한번 배워야 되겠다 하는 그런 충동으로 시작을 한 겁니다.
시니어 테니스광의 건강 비결 첫 번째, 한 가지 운동을 꾸준히 해라. 안효영 어르신은 젊은 날 교직에 있을 때 취미로 테니스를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정년 퇴직한 후에는 동호회를 만들어 이끌고 무려 테니스 대회까지 개최했다고 합니다.
어, 대단하시네요.
매일 나와서 친구들하고 어울리고 테니스하고 뭐 이렇게 생활을 하니까 아주 그게 건강에 좋은 것 같아.
제가 치시는 동안 옆에서 살짝 배워봤거든요.
응.
그랬더니 어, 제 실력을 또 인정해 주시더라고요.
어,
야, 이게 젊은 나이여서 좀 빨리 배우지 않나 싶습니다. 뭐 이 정도면은 우리 어르신을 또 이길 수 있지 않을까.
나한테 질걸?
어, 정말요?
아, 그럼.
어, 그럼 제가 도전해봐도 되겠습니까?
아, 좋죠. 한번 해봅시다.
아, 좋습니다.
<laughs>
젊은이의 콧대를 지그시 눌러주지. 구십사 세 테니스광의 여유. 이에 질소냐, 삼십 대의 자존심이 걸린 문제, 결코 물러설 수 없다. 그렇게 성사된 빅매치가 아니라 어우, 여러분은 삼십 대 한 남자의 처절한 몸부림을 보고 계십니다.
이거 몸 개그 하시는 거 아닙니까? <laughs> 허공에? 네.
어우, 테니스가 그렇게 만만한 운동이 아니더라고요. 야, 안효영 어르신 구십 대라는 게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진짜 체력이 어우, 좋으셨습니다. 아버지, 치는 것보다 걷는 게 더 많아요.
<laughs> 아니 뭐 저 정도면 웃기려고 작정한 거 아닌가요?
아니요, 아닙니다.
<laughs>
아, 진심을 다했습니다. 진심을 다했는데 다리에 힘이 풀리더라고요.
자격 보이죠?
너무 뛰었습니다. 친 것보다 뛴 게 더 많아요.
어, 안경의 습기.
너무 잘하시는데요. 이게 나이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아, 우리 아버지 최고 최고. 아. 영원한 현역 구사 테니스광, 민첩성, 근력 등을 요구하는 운동 테니스. 그의 실력을 전문가는 어떻게 평가할까요?
그리고 지금 화면을 이렇게 봤습니다. 봤는데 이 테니스가 굉장히 사실은 어려운 운동인데, 왜냐하면 이제 근력도 필요하고 지구력, 또 민첩성, 유연성 다 필요한데 이 연세에 이렇게 테니스를 치실 수 있다는 게 저는 상당히 놀랍고 정말 신기할 따름입니다.
그도 그런 것이 안효영 어르신은 지난해 전국 시니어 테니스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할 정도로 실력자입니다.
아우, 그래요.
테니스도 테니스지만 이렇게 정정하실 수 있는 이유는 다른 또 건강 비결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사람마다 다르다고 보지만은 나는 그 생활 습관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우리 아버님 생활 습관이요? 시니어 테니스광의 두 번째 건강 비결, 생활 습관을 엿보기 위해 어르신 댁으로 찾아가 봤는데요.
아, 요리를 하시려나 본데요.
아니, 운동 갔다 오셨으면 조금 쉬셔야지. 뭐 하고 계세요?
아, 이제 뭐 시간이 돼, 점심시간이 됐으니까 점심 준비하는 거지.
어, 점심 준비하시는데 왜 양파를 썰고 계시죠?
어, 나는 그 양파를 아주 먹는 것을 생활화하기 때문에 그게 아마 내 식생활에 상당히 도움이 되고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것 같이 느껴집니다.
혈관 청소부라 불리는 식재료 양파, 적정량을 꾸준히 섭취하면 동맥경화, 고지혈증 등을 예방하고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 안효영 어르신은 평소 집에 양파가 떨어지는 법이 없을 정도로 즐겨 드신다고 하는데요. 어르신이 직접 만든 양파장아찌는 최애 반찬. 밥은 흰쌀밥보다 잡곡밥으로 영양을 더했습니다. 아니 그런데 밥그릇을 보니 저의 반의 반밖에 안, 안 드시더라고요.
너무 조금 드시는 거 아닙니까?
소식하시는데요.
예. 제 식사량을 보니까 밥이 엄청 작네요.
아하.
소식하시나 봐요.
네, 소식, 아, 소식이 건강에 아주 좋은 걸로 느껴지고, 그리고 육류는, 어, 한 이틀에 한 번 정도, 그리고 평상시에는 채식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가만 생각해보니 어르신과 저는 너무나 다릅니다. 저는 매끼 고기가 없으면 너무 서운한데요. 소식과 채식 위주의 식단, 그리고 어릴 때 우리 엄마가 늘 하던 말씀처럼 꼭꼭 씹어 드시는 어르신. 아니, 밥 양도 양인데 그 드시는 거 보니까 엄청 오랫동안 씹어 드시는 것 같아요.
그 이제 오래 씹으면은 치아도 건강할 뿐 아니라 그 입안에서 느껴지는 단맛, 쓴맛, 떫은 맛 이런 것을 아주 그 만끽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걸로 생각하고 한 삼십 내지 오십 분 정도 씹고서 남깁니다.
이 정도면 건강한 식사의 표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어르신, 이제 좀 인간미가 느껴지네요. 교과서로 옮겨놓은 듯한 바른 생활과 저는 괴리가 있거든요. 이제 식사도 하셨겠다.
네.
이제 한숨 주무시려고 이불 깔아놓으신 거죠?
아니요, 잘라고 하는 게 아니라 내 이제 그 몸을 풀기 위해서 소위 말하는 스트레칭 그거 하기 위해서 이걸 요를 깔아놓은 거야.
넓은 거실은 이렇게 쓰라고 있는 것이다. 누운 자세로 가볍게 몸을 풀어주기. 어르신을 따라하다 보니 문득 음, 아, 무의식적으로 편안한 자세를 찾아 비스듬하게 기대거나 눕던 생활 습관이 떠올랐는데요. 시니어 테니스 광에게는 용납할 수 없는 나쁜 습관. 여러분도 어르신 따라 좋은 습관을 길러보세요.
스트레칭 참 좋죠?
아버님, 제가 보니까 그냥 뭐 대충 하시는 게 아니라 전신을 스트레칭을 하시네요.
눈 뜨자마자 이 스트레칭을 하면은 하루 종일 활동하기가 좋고, 이 허리라든가 무릎이라든가 그 잘못하면 삐끗하면은 영 힘이 들기 때문에 반복해서 한 십 분 정도 또는 십오 분 정도 그렇게 몸을 풀고서 일어납니다.
고개를 좌우로 도리도리, 팔을 위로 뻗어 손목을 돌리고 돌리고, 어깨도 풀어주고요.
마지막으로 푸처에서 푸처에서! 야, 아버님 따라서 스트레칭을 해보니까요, 몸이 개운해지네요. 자, 어르신들께서는 아침 일찍 일어나셔서 바로 움직이시면은 몸이 불편하실 수 있잖아요. 이렇게 아침마다 스트레칭 하시면 몸의 개운함을, 편안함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시니어 테니스광의 건강 비결 세 번째, 오후 산책으로 하루를 마무리하기. 바로 몸이 기억하는 나만의 건강 루틴을 만드는 거죠.
하루에 한 십오 분 내지 이십 분 그 정도 이제 보행, 저 워킹, 그걸로 이제 몸을 풉니다.
아우, 그럼 정말 하루를 알차게 쓰시네요, 진짜.
아, 그럼 이제 얼마나 산다고 알뜰하게 시간을 보내야지. <laughs> 그래야 원이 없지.
건강한 생활 습관을 들이기 위해 힘써온 시간 구십여 년. 지금의 활기찬 노년 생활은 그 노력에 대한 보상 아닐까요?
시니어 회원들 정말로 여생을 건강하게 행복하게 지낼 수 있도록 기원하면서 모든 분들 건강을 위해 화이팅!
네, 어르신의 즐겁고 알차게 생활하는 모습 보기가 참 좋았고요. 무엇보다 그 테니스 치시는 모습 대단합니다.
아, 정말 잘 치시네요.
네.
저 깜짝 놀랐어요. <laughs> 아, 이게 이렇게 매일 나가시는 이 테니스 동호회에서 최고로 연장자라고 하시네요.
네.
네.
그리고 여러분, 네, 건강 비결은요, 좋은 영양제 산의 진미가 아니었습니다.
음.
꾸준한 운동과요, 규칙적인 식성, 식습관과 생활이 바로 건강 비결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해낼 수 있습니다. 화이팅!
맞습니다. 우리 몸이 생각보다 우리 기억력이 참 좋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늘 건강한 생활 습관을 요구한다고 하는데요. 오늘 제가 영상 보면서 반성을 많이 했습니다. 좀 건강한 생활 습관을 들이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
네.
충청북도 체육회와 함께하는 비대면 시니어 건강을 위한 고급 정보, 저희 마지막 소식까지 잘 만나봤습니다.